네, 오늘의 영상은 오늘 낮에 뒤 작업등을 엘이디 바로 교체하고 나서 지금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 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봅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뒤 작업등이 예, 굉장히 밝습니다. 이 뒷차량에 너무나도 잘 띌 것 같습니다. 뒤 따라온 차량에 너무 잘 뛰어서 안전사고에는 정말로 예방이 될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이 뒤가 이렇게 밝습니다. 지금 이 뒷부분은 저쪽 보안등이 비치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이 작업등이 밝기가 더 표시 나지 않는데, 이 정도 밝기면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밝은 게 아닌가, 뭐 저는 흡족합니다. 반대로 작업등을 교환하지 않은 기존 할로겐 램프 쪽은 보시면 이렇게 어둡습니다. 굉장히 어둡지요? 보시면 이게 작업등만 켠 게 아니고 지금 여기 램프가 하나 나갔는데 전조등에 지금 전구가 네 개나 켜져 있고요. 그 다음에 위에 작업등이 이렇게 두 개나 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보면 그렇게 밝지가 않아요. 반면 이렇게 엘이디 바 쪽은 이렇게 굉장히 밝습니다. 멀리에서 비교 사슬을 한번 찍어 보자면, 아이고, 뭐 이런 느낌입니다. 대충 이런 느낌? 앞에는 뭔가 <laughs> 정말 어둡지요? 뭐 앞부분이야 제가 천천히 가니까 뭐 이 정도면 그냥 저냥 달릴만 하거든요. 근데 뒷부분은 뒷차가 저를 못 보게 되면 바로 추돌사고이기 때문에 엘이디 작업바는 이렇게 딱 봐도 빛의 밝기 차이가 너무 납니다. 그래서 내일 아침 일찍 헤드램프는 놔두더라도 위에 작업등은 얘처럼 교체하려고, 그 예전에 엘이디 작업등 엘이디 아홉 구짜리 사놓은 게 있어 가지고 그걸로 교체 예정입니다. 그러면 이쪽 앞부분도 어느 정도 밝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이게 날씨가 좀 안 좋고 흐리거나 할 때는 정말 위험합니다. 해 쨍쨍하게 뜨고 이런 날에는 사고가 안 나는데 날씨 흐릴 때, 동틀 때, 해질 무렵 사고가 나다 보니까 방법이 없습니다. 상대방 차에 눈이 좀 부시어도 사고 예방 차원을 생각을 하면 저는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
이게 어쩔 수 없습니다. 차들이 정신 똑바로 차리고 교통사고 안 내면 되는데 꼭 사고를 내요. 어느 누가 잘못했다고 제가 말을 할 수는 없으나 어쨌거나 뒤에서 과속해서 추돌하는 차가 잘못이 더 크지 않나라는 저는 생각을 하고요. 하지만 반대로 이 작업기에 이 등화장치가 제대로 관리가 안 된 작업기 역시 크게 잘못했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저만이라도 이렇게 상대방한테 큰 실수를 주지 않기 위해서, 제가 잘 뛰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교체를 해봤습니다. 내일은 앞에 것도 한번 해보고 위에 작업등만 교체를 해서 이렇게 비교 영상, 아니, 비교 영상은 아니고 이렇게 영상 한번 다시 올려보겠습니다. 확실히 밝기 차이 엄청나지요? 이걸 딱 보면 확실히 엘이디를 써야 되는 게 맞습니다. 엘이디 정말 잘 나온 제품입니다. 네, 구독자 여러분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